우리 회사에서 제일 유능한 사람이 누굴까요? 과장님, 부장님, 그분들이 제일 유능하죠. 보통 일반적으로. 그런데 내가 제일 유능해질 수가 있어요. 지방대 나온 내가. 저는 실제로 그랬습니다. 서울대 연고대 나온 사람이 연봉 7천, 8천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제 연봉이 1,800이었어요. 그런데요, 1년 지나고 2년 지났는데 사장님이 저한테 그 사람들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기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사장님 입장에서는요, 그분들이 유능하시지만 언제든지 다른 데 가실 수 있는 분들인 거예요. 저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딴 데 쉽게 못 가요. 그분들은 인기가 많아서 여기도 저기도 가실 수 있어서 실제로 회사 다니면서 1년, 2년 단위로 연봉 협상을 다시 하시는 분들입니다. 저 같은 사람은요, 주는 대로 받았죠. 그러면 사장님 입장에서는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대로 인재고요, 저는 저대로 인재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착각하지 마시고 실망하지 마십시오. 내가 열심히 성실하게 일하면 그 자체가 인재입니다. 그리고 어디 갈 것 같지 않고 여기에 충성을 다하겠다라는 마음을 비추고 그렇게 행동을 하면 그게 인재가 돼서 저한테 관리를 맡깁니다. 그분들 이렇게 이렇게 배치시키고 이렇게 이렇게 일을 주고 이런 관리를 맡깁니다. 진짜로 그런 일이 생깁니다. 제가 사장할 때도 그랬습니다. 연봉 막 4천, 5천 되시는 분들을 2천, 3천 되는 친구가 관리하고 하는 적 많아요. 제가 그 사장님한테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실제로 그게 더 잘 돌아갑니다. 우리 회사에서 가장 능력 있는 분, 저는 사장님이라 생각합니다. 축구 선수들 한 명 한 명이 그렇게 잘 뛰고 호날두고 누구고 다 있어도 그 감독이 너 나와 너 들어가 그러면 이기고 지고가 좌지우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생각에 우리 사장님이 가장 능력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우리 회사에서 가장 외로운 사람, 우리 회사에서 가장 힘든 사람 누굴까요? 대표님입니다. 왜냐? 잘 나갈 때는요, 우리 회사에서 힘든 사람 별로 없습니다. 다 기쁘고 즐겁죠. IMF가 터지고 코로나가 생기고 이때 힘든 사람은요, 사실은 물론 직원들도 힘드시지만 제일 힘든 거는 모든 걸 걸고 이 일을 하고 있는 사장입니다. 그 사장을 한 번이라도 우리 회사에서 제일 힘든 사람, 우리 회사에서 제일 외로운 사람, 나한테 월급 주는 고마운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다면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요, 대부분 그렇게 생각 안 하십니다. 제가 후배들한테 물었습니다. 너네 사장님한테 명절 때 선물 준 적이 있느냐?
90% 아니요. 제가 왜요? 또는 아니요. 그래 본 적이 없네요. 그래서 사장은 외로운 겁니다. 명절에 기사에 상여금 몇 퍼센트, 선물 세트, 뭐 햄 세트 뭐 이런 거 줬다고 기사가 나면 댓글에 이렇게 나옵니다. 댓글에 사장 지가 번 게 얼만데, 야 고작 햄이냐, 쭉 댓글 달립니다. 우리는 뭘 줬죠 사장한테? 아, 내 대가를 줬지, 내 일하는 걸 줬지. 줬으면 월급을 받았잖아요. 아니 월급 받았잖아요. 상여금 보너스는 말 그대로 보너스입니다. 보너스. 그게 만약에 계약서에 명시되면요, 그건 보너스가 아니라 그냥 계약서에 명시된 임금인 겁니다. 근데 진짜 보너스를 줬다, 그거는 안 줘도 될 돈을 준 거예요. 그게 많다 적다 따지는 자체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저는 직장 생활할 때 아까 얘기했지만 회사에서 밥 주는 걸 고마워했고 감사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날 이뻐할 수밖에. 그러니까 나한테 관리직을 맡길 수밖에. 근데 월급은 싸요. 어디 가지도 않을 것 같아. 나 같은 인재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요, 저는요, 사장님한테 명절 때 사과 두 박스씩, 한 박스씩 보냈습니다. 진짜로. 진짜 감사해서. 내가 보너스를 50만 원 받은 적이 있어요. 50만 원 받았는데 5만 원 못 줍니까? <laughs> 그런데요, 외로운 사람은요, 누가 자기를 챙겨주면요, 굉장히 고마워합니다. 아, 이 사장님들 여기저기서 선물 많이 받죠. 거래처에서도 받고 많이 받죠. 그거 햄 세트, 그거 소고기 세트 못 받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아니, 나 직원한테 받아본 적이 없어. 아니, 뭐 이런 놈이 다 있지? 그렇게 달라집니다. 실제로요, 형님과 제가 아는 대표님 한 분, 그분이 저한테 몇 번 자랑하신 게 있습니다. 뭐냐? 성우야, 나 우리 여직원한테 화장품 선물 받았어. 몇 번을 자랑하십니다. 그래서 그 형님이 어떻게 하셨냐? 이 여직원한테 화장품에 향수에 지갑에 3개, 4개를 사주십니다. 고마워서. 그럼 그 여직원은 내가 이거 하나 주면 이 사람이 나한테 3개 줄까? 이 마음으로 준 거 아니에요. 그 마음 다 읽어요. 그건 뇌물입니다. 근데 형님이 그걸 돌아다니면서 자랑해요. 자랑하면 듣는 사장들, 듣는 다른 친구들이 약간 부러워합니다. 야, 너 그 직원 멋있는 직원 뒀네? 나를 이해해 준다는 거지. 무능한 내가 성공하는 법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사장님을, 우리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 도와주는 것, 그 다음에 그분이 힘든 걸 이해해 주는 것, 그것만 갖고도 나는 유능한 놈입니다. 나는 이 사장님한테 이 회사에 굉장히 귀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어렵습니까? 내가 명문대 가는 게 어렵습니까? 사장님 그렇게 이해해 주는 게 어렵습니까? 어렵지 않고 쉬운 길로 가십시오.